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천명의 대표 변호사 경태현입니다. 2024년 6월 27일 헌법재판소에서는 상속 개시 후 인지된 상속인의 상속분가액 지급 청구권을 행사할 경우에도 상속회복 청구권에 관한 10년의 제척기간을 적용하는 민법 조항에 대해서 위헌 결정을 하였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러한 헌법재판소의 결정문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건의 개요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녀는 1969년 11월 7일 청구인을 출산한 다음 1984년 9월 1일 을남과 혼인하였습니다. 을남은 1984년 9월 17일 청구인을 인지하였습니다. 이때 인지란 혼인의 출생자의 생부 또는 생모가 그 출생자를 자신의 자로 인정하여 법률상의 친자관계를 발생시키는 의사표시입니다. 이 사건에서 을남은 청구인의 생부가 아니었으나 청구인을 자로 인지하여 청구인의 법률상 부가 되었습니다. 이후 청구인은 2019년 2월경 갑녀로부터 병남이 생부라는 이야기를 듣고 수원가정법원 여주지원에서 을남의 인지가 무효임을 확인받은 다음 서울가정법원에서 청구인이 망 병남의 친생자임을 인지받아 그 판결이 2021년 12월 21일 확정되었습니다. 그러나 청구인은 상속권의 침해 행위가 있은 날부터 10년의 제척기간으로 인하여 다른 공동상속인에게 상속분가액 지급 청구권을 행사할 수 없게 되었고 이로 인해 기본권이 침해된다고 주장하며 이 사건 헌법소원 심판을 청구하였습니다. 해당 헌법소원 심판의 심판 대상 조항은 상속회복 청구권을 규정하고 있는 민법 제999조 제2항과 분할 후에 피인지자 등의 청구권을 규정하고 있는 민법 제1014조입니다. 헌법재판소는 이러한 심판 대상 조항에 대해 위헌 판결을 내렸는데요. 그 판결 요지는 이러합니다. 심판 대상 조항은 상속 개시 후 인지 또는 재판 확정에 의하여 공동상속인이 된 자가 상속분가액 지급 청구권을 행사할 경우 그 기간을 상속권의 침해 행위가 있은 날부터 10년으로 한정하고 그 후에는 상속분가액 지급 청구의 소를 제기할 수 없도록 하고 있으므로 청구인의 재산권과 재판 청구권을 제한한다. 민법 제1014조의 상속분가액 지급 청구권은 인지 또는 재판 확정으로 공동상속인이 추가되기 전에 기존 공동상속인이 상속재산을 분할 처분한 경우 추가된 공동상속인에게 민법 제999조의 상속회복 청구의 방식 중 원물 반환의 방식을 차단하여 그 분할 처분의 효력을 유지함으로써 제3취득자의 거래 안전을 존중하는 한편 추가된 공동상속인에게는 가액 반환의 방식 만을 보장함으로써 기존 공동상속인, 제3취득자, 추가된 공동상속인 사이의 이해관계를 조정한다. 그런데 민법 제999조 제2항의 제척기간은 상속분가액 지급 청구권에서 제3취득자의 거래 안전과는 무관한 것이므로 결국 기존의 공동상속인과 추가된 공동상속인 사이의 권리의 무관계를 조속히 안정시킨다는 기능만 수행한다.
이때 침해를 한 날은 인지 또는 재판이 확정된 날을 의미하므로 그로부터 3년의 제척기간은 공동상속인의 권리구제를 실효성 있게 보장하는 것으로 합리적 이유가 있다. 그러나 침해 행위가 있은 날부터 10년 후에 인지 또는 재판이 확정된 경우에도 추가된 공동상속인이 상속분가액 지급 청구권을 원천적으로 행사할 수 없도록 하는 것은 가액 반환의 방식이라는 우회적 절충적 형태를 통해서라도 인지된 자의 상속권을 뒤늦게나마 보상해주겠다는 입법 취지에 반하며 추가된 공동상속인의 권리구제 실효성을 완전히 박탈하는 결과를 초래한다. 결국 상속 개시 후 인지 또는 재판의 확정에 의하여 공동상속인이 된 자의 상속분가액 지급 청구권의 경우에도 침해행위가 있은 날부터 10년의 제척기간을 정하고 있는 것은 법적 안정성만을 지나치게 중시한 나머지 사후에 공동상속인이 된 자의 권리구제 실효성을 외면하는 것이므로 심판 대상 조항은 입법 형성의 한계를 일탈하여 청구인의 재산권 및 재판 청구권을 침해한다. 이러한 헌재의 위헌 결정은 다음과 같은 의미를 가집니다. 기존 민법에 의해 상속분가액 지급 청구권의 행사에는 상속회복 청구권의 제척기간이 적용되며 기존에는 상속재산의 분할 또는 처분이 있은 후 인지 또는 재판 확정된 경우 그 10년의 제척기간은 인지 또는 재판 확정일이 아닌 상속재산의 분할 또는 처분일부터 기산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민법 조항에 따라 망인의 사망으로 상속재산의 분할 또는 처분이 있은 날부터 10년이 지난 후에야 자신이 망인의 상속인인 사실을 알게 된 경우 인지 또는 재판이 확정되어도 이미 10년의 제척기간이 도과됨으로써 진정한 상속인으로서의 권리를 전혀 행사할 수 없는 부당한 상황이 계속해서 발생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 위헌 결정은 상속 개시 후 인지 또는 재판 확정으로 공동상속인이 된 자에게 상속권 회복의 기회를 제공하지 아니한 심판 대상 조항이 입법 형성의 한계를 일탈하여 재산권과 재판 청구권을 침해함을 선언한 최초의 결정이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또한 이 사건 결정에 따라 심판 대상 조항과 관련된 기존 합헌 결정은 이 사건 결정과 저촉되는 범위에서 변경되었습니다. 해당 위헌 결정으로 인해 향후 사후 인지된 상속인의 상속회복 청구 소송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이번 위헌 결정으로 인해서 앞으로 친부의 사망 사실을 알고 2년 이내에 검사를 상대로 인지청구 소송을 제기해서 인지 판결을 받은 사후 인지된 상속인은 자신을 제외한 다른 상속인들이 이미 상속재산의 분할 또는 처분을 완료하였다면 비록 친부의 사망일로부터 10년이 경과했어도 제1014조의 상속분가액 지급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사후 인지자의 상속회복 청구권의 10년 제척기간은 상속재산의 분할 또는 처분일이 아닌 인지 또는 재판 확정일부터 기산될 것입니다. 저희 법무법인 천명에서 사후 인지자의 상속회복 청구를 도와드리고 있으므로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설명란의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상속, 유류분, 가사소송 등에 대한 유익한 정보가 계속해서 업로드됩니다.